야, 불 막.
예.
지금 여기 우리 아버지가 참나무 불 떼고 있는데, 불 떼셨는데, 이거 불 타거든.
예.
이 삼겹살 구워 먹을 겁니다. 자, 이주 입에서 익힘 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우와, 용 됐습니다. 용. 다시 한번 해봐라.
담배네 이거는. 삼촌, 제 폰으로 저 이끼 무는 것 좀 해주세요.
어? 찍었잖아. 이거 금방.
아니, 제 폰으로.
아, 니 걸로?
네.
잠깐만.
여기 저 이끼 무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찍어주세요.
지금 찍어놨나?
아니요.
눌러야 되나?
네.
찍는데. 아, 잠깐만. 시작. 지금 삼겹살 구우려고 비도 오고 눈도 오고 여 참나무 막 한 거 여놨습니다. 이거 좀 타거든. 이거 삼겹살 구워 먹을 겁니다. 세팅해야 되는데. 접시 같은 거 말이라.
좀 고기. 예. 할머니 좀 주세요.
먹었어, 먹어. 이 들어가 먹어.
이렇게 갈색물이 나오네. 삼촌 이거 씻었어요.
어.
이렇게 갈색물이 나오고 저쪽에서 나오네.
고기다.
먹어라.
먹자, 먹어보자. 이준 온나.
예. 잠시만요.
그래, 니 잠시만 하면 이거 없다.
이제 비켜봐.
음.
끄시면 안 돼, 들어가. 에이.
아, 이준아, 없다.
어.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. 근데 안 뜨거워요, 그거.
안 뜨거워. 나도 또. 응.
음.
갖다 놔라.
그래, 이게 고기지.
홍합 죽개비 맛있는데.
옛날 사람들은 다 이렇게 먹었단 말이야.
다는 이렇게 매일 먹어내겠나? 죽 먹고 이랬는데.
그래.
아, 자꾸 봐라, 이. 맛있네.
이제 싸서 먹어. 오, 너무 큰데.
그, 가위로 잘라 먹어라, 너무 크면.
앞에 아니 밥 더 먹어라.
아씨, 안 되네.
불로 가면 안 된대, 이거. 냄새나고.
응.
이게 딱 세차도 안 되나, 그거?
이거야.
이렇게.
아,
산다고 되나, 말이야. 불 조심해라, 잠깐 누군도 가겠어. 고이 나라, 고이. 뭘 할 때.
기름 좀 터트려라.
그럼 밖에 털어야지. 그거 털었구만.
됐다. 아, 이거 됐다. 아, 다리 있겠다. 아, 맛있나?
맛있어.
이제 니거 없다. 왜?
야야, 한 먹어 먹지 마라. 가위로.
진짜 크죠?
예전에 가위로 한번 좀 잘라도.
이 가위로 자르면 안 될 것 같은데.
이거 바로 먹어보지 뭐다.
아, 그래.
육향 되고 뭐 좋지?
아니, 여 잘라서.
아, 손 뜨거. 이것만 먼저 자르자.
그래. 맛은 있다.
확실히 식혔게 더 맛있네, 고기. 이준아, 빨리 주문 외워라. 빨리 익으라고.
뭐라?
빨리 익으라고.
근데 이거 이따가 큰 집에 이거 냄비 가 집에 와 그냥 갖다 그 집에 아무도 없으면 그냥 갖다 놓으면 이제 마리 갖다 못 나가다.
예.
없으면 오래 집에 가겠지 뭐. 아, 옷을 오늘 안 그래도 없다. 매일.
느타리 하나 다시 갖다 드려야 되는데.
어디?
느타리 한 봉지 아까 다시 갖다 줘야 된다.
아, 그거 갖다 줘야지. 그래.
아유, 이거 먹고 다시 먹자.
그거 들지 마라, 제발. 그 기름을 그 밑에 털어보면 계속 그름 올라오고 냄새 나는데.
왜? 아, 진짜.
불도 좀 있지만 그보다는 저 밖에 불 좀 안에 꺼내는 게 어떨까? 그러면
아, 뜨거운데.
옆으로 헤치고, 그거는. 먹게 된 숯이 원래는 좀 누렇게 저리 타야 되는데, 그 눌리뿌리가 그렇게 하는 거거든. 그 옆으로 펼쳐주면 그게 그것도 다 탄다고, 지금. 확실하게. 오늘 요리사는 뭐 전혜진이네.
우리 집에서 요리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나죠.
나는.
삼촌 누나보다 못하잖아요.
아, 멸치.
멸치
그거 내 요리 얼마나 잘한대.
먹어봐라.
여기 삼겹살에 상추에 김치에 쌈장에 뭐 밥에다가 맛있습니다.
삼촌 밥 없어요. <laughs>
와, 이거 맛있게 생겼습니다. 네, 이제 이거 갖고 나옵니다. 이제 먹으면 되겠습니다.
너무 뜨거운데.
싫어라.
그럼 기다려라, 니는.
그 사이에 없대.
<laughs> 이러지도 뭐하고 저러지도 뭐하고. 아, 머리 좋네. 식하가 먹으려고 하네. 자, 그동안 내가 가가 좀 또 한지. 식하 하나 먹어라. 한 젓가락 먹고.
뭐?
좀 씹으라.
나 타는 건 안 먹는다.
나 멋져, 멋져.
우와,
아, 잠깐 휴식.
뭐라, 이거. 다 빨아.
아, 잠깐 휴식.
거기 얹어놓고.
아, 그거 바로 잘라야 되네.
아, 그래서 빨리 익었구나.
네.
내가 해볼까?
네.
먼저 해라. 나 많이 먹으라. 그래, 또 구멍 뚫리더라.
아, 바로
맛은 있죠. 나 따만 뭐, 더 맛있는 게 그렇게 있겠나?
음,
나는 내가 부순 거 몇 개 먹어보자.
속도 내고 있는데.
몇 개 먹어보자.
아,
지금은 조금 안 보네.
뭔데, 집중했잖아요.
아, 다행이다. 아, 차를 운전 안 하면 소주나 맥주 한잔 못 뛴다.
저 맥주 줘요.
저기 또 같이 뭐라.
아, 이거 꼬라네요.
아, 뭘 잘 챙겨주노, 지금.
밥을 다 먹었네.
맥주만 챙겨달라니까.
누나 밥 다 먹었다, 우리.
봐봐. 다 먹었으면 쳐야지.
고양이가 왜 안 오노?
어, 또 고양이 때리려고.
이거 줄라고 만났나? 에이씨.
그 아까운 돼지고기 왜 그렇게
너무 서둘렀다.
좀 욕심 좀 부리지 마세요.
아, 다행이다.
먹으시네?
그쵸. 고르지 말아요.
응. 응, 응, 응.
상추를 먹으면 시큼한 맛있다. 이거 약간 그 양념 맛이 있지만 이거는 상큼한 맛이다.
응. 기름을 잡아준다.
응, 가고 뭐.
난 괜찮다.
하나만.
네.
하나만.
뭐 봐라, 하나만. 고기하고 같이 먹을 때 따로 안 구워.
입안에 고기가 아직 남아있어.
그래, 같이 고래 먹으면. 필요한 게 뭐로 내가 가올게.
맥주요. 밥.
아.
밥하고 말고. 자, 네가 심부름 다 해라, 막내 있잖아. 앉아있더라.
고기 한 판 벌써 끝났네.
누가 좋아하는데?
담요.
어, 뭐,
맛있나?
음.
누나 잘 구웠나?
어.
니가 구울래?
바로 있지, 바로 있지, 아니.
내 다리 익을 것 같은데 이쪽 다리.
<laughs> 아이, 3초 나왔으니까 잠깐만 이쪽으로 와.
이쪽 다리 감겨주는데. 응. 아니야. 왜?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걸로 있잖아. 불을 끌어내면 쉽다. 이렇게. 더 먹을 거야?
음. 음.
아직 왕창 먹어야 돼.
음.
자, 이준아. 밥. 일로 오지 마라. 이거 막 쩔쩔거린다, 이렇게.
내 밥이다.
자, 한 판 더 자.
뭔가 여기서 만든 냄새 나지 않아?
만두는데? 밥에서?
음.
몰라.
그래.
만두 넣을 때도 먹겠네. 그래.
진짜로 떠나.
자, 한 개만.
감사합니다.
자, 쌤 맛봐라.
예? 뭐 하시는 거예요, 이게 어린이한테?
어린이 아니고 청년. 자, 청년.
아, 전 청소년이긴 한데 이건 아니죠.
그래. 이리 와.
전 비난합니다, 보는 사람들이. 진짜예요.
내가 강제로 물지만 지금 막 비난하지만 니가 한번 줘요, 줘요. 이렇게 해야 내가 주지. 빨리 캐. 자.
이건 뭐야?
주작이네, 이거.
<laughs>
<laughs>
수작이.
니 그런 말 해야 너.
주작이네.
삼촌 영상이 다 수작이네. 아, 맥주 박살나네.
뭐라고 비싼 술을 왜 누나한테 주는 거예요?
안 고기 굽고 있잖아.
어디 일하고 있잖아.
일할 때만 준다.
아, 그렇구나.
이 고기 없다.
그런 찾는 거다 먹지 마. 이거 뭐야 이거.
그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.
맛있어 보이고 찾는 거 먹지 말고.
자기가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.
예.
그런 것 같다.
오, 이렇게 해도 되겠다.
아이고. 또 날라갔다, 고기.
두벨 때 옆으로 두배면 당연히 빠지는 거 당연하지.
누나 저거 빠지겠다. 저거.
그냥 해갖고 놔라 이거는 내가 먹을게. 앞뒤로 거의 돌리라고. 훅 돌려보면 당연히 빠진다 그거.
이거 모래 너무 많이 묻었네.
이게 있는데 모래 아니고 재. 재는 먹어도 된다.
미치셨어요, 설마?
아니 쟤는 나무 재는 몸에 해로운 게 아니고 앞뒤로 옆으로 확 돌려보지 말고.
지금 비 와요?
예, 지금 혜진이가 잘 굽고 있습니다. 우리 아직도 먹고 상추하고 오늘 이주희도 한번 잘 먹고 있습니다.
이젠 비 오네, 눈이 아니고.
맛 어떻습니까, 전이준 씨?
맛있네요.
맛있네요. 답니까? 아니면 더 맛있습니까? 네, 박수 칠 정도로 맛있다고 합니다.
주작이야, 이거. <laughs>
주작이랍니다. 와, 맛있겠습니다.
어차피 컴퓨터 사도 부모님 거예요.
아니, 니 걸 사준다고. 니가 이제
그러니까 저 못 쓰게 할 건데.
또 니가 어른
공부할 때 말고 못 쓰게 할 것 같아.
만 18세 될 때까지 어른 말을 들어야지. 안 그러면 독립하던가.
어.
일은 한 3만 원 했고 일당 독일 4만 원이다.
마이너스.
어떻게 생각하나?
마이너스 10,000원이에요.
오후에 다시 일 더 하면 일당 몇만 원 챙겨 갈 수 있다.
저거 버섯이 3만 원이니까 팔버섯이 몇 원인데요.
똑같지?
그럼 2만 원이에요.
어. 잠깐만. 이 야각 숫자가 진짜 좀 크다. 그죠? 한 먹에 먹지.
응.
그래서 거짓말 하겠습니까?
니는 왜 내 몰라 가노?
아니요. 펼쳐보니까 이게 맛있어 보여요.
뭐 말 똑같이 다 굽었는데.
어차피 내 쪽이 들어가면 다 똑같은 건데 뭘 그렇게 떼지?
오늘 그래도 해지. 저번에 구워봐나면 잘 굽네. 훨씬 낫네.
항상
이제 니 고기 구울 때 계속 니가 굽고 우리가 먹고 하자. 어때? 어때? 누나가 굽고 우리가 먹고.
대답해라.
지금
그래.
홀피디.
잘라보라 그냥 탁탁탁. 끝에만 잘라가 끝에만.
아, 먹고 자를게.
그냥 이빨로 자르면 돼요, 저거는.
그럼 안 돼.
응? 그냥 넣어도 되는 거야.
그래, 있겠지. 응. 두 번째 판 시작한다. 뭐 두 판 얼마 안 되네.
어.
아,
처음부터 대놓고 시작하네.
왜 올 때 됐는데?
네?
오늘은 비 와서 안 나오네.
그래요? 냄새 맡고 올 때 됐는데.
비 와서 어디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?
아까 영상에 봤잖아.
그리고 좀 고양이 많이 돌아다니거든. 한두 마리도 아니고. 매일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. 오늘 왜 안 오냐?
오늘 만 안 오는 거죠. 오늘 출산일 아니에요, 설마?
그건 알 수 없지. 고양이마다 다르지. 아, 진짜 요리 다 됐네.
이야.
고기에 소금 쫙 쳐갖고 이제 또 굽습니다.
먹어보면
나 그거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? 그거는.
먹어보면 적당하지.
네.
청년의 맛에서.
오케이. 맛있다, 인정.
인정. 뭐 주나?
응?
인정했으면 뭐 줘야지.
인정했으면 이제 오후에 일해야지.
네?
인정했으니까 오후에 일해야지.
다 먹더라.
그러게 말이야. 우리가 뭐 해주는 거지?
다 먹더라. 잊어라.
이거라. 아, 그거라.
예.
또.
그렇게 저기에 갔다고 한다.
아유, 죽겠다.
어, 할아버지 오셨다.
오셨어요?
아, 이제 됐다. 내가 이런 마음이 자식이 아버지 생각해갖고 많이 드시라 하는 마음이지. 영상도 좀.
좀 꺼요.
아까 삼촌이 엄청나게 먹으시지 않으셨어요?
할아버지, 고기 이제 굽고 이제 드세요.
한 번 다 구워 먹었나?
아, 두 판 구워 먹었어요. 또 굽고 있어요.
뭐, 종필 가왔다.
네.
아버지는 갔나 그래?
왔다가 일하러 갔어요.
벌써 왔나 이제 왔나?
아까 왔다 갔어요. 30분 됐나?
한참 됐어요. 여기서 우리 나는 많이 먹니 나 이제 그만 먹니다.
너대로 뭐?
밥도 많이 먹고 저 뭐로 밥 해지 밥 먹으려면 저 거기 다 와야 된대.
너대로 뭐라? 나 밥 안 먹는데.
드세요.
아버지 맥주 한 잔 놔둬.
맥주 소주 먹는데 소주도.
아, 소주 한 잔 놔둬. 예.
야, 그거 눌러도 선찮고 선찮더라. 너 시금 먹죠, 이지.
예.
흙을 요래 요래 눌러 놓아도 요래.
그래 되나?
손가락으로 중간에 이래 보면 그 하나만 하지.
삼촌 차는 어디 있어요, 근데?
차 저 멀리 길에.
먹고 뭐라, 너도 뭐.
동네 바로 요 길에 바로 나가만 있다.
아, 앉아서.
아버지 여기서 맥주 갖다 드릴게요.
에이. 맥주 안 먹고 소주 한 병.
소주 예 갖다 드릴게요.
어디
아버지 구워서 내가 구워 드릴까요? 니가 같이 말 할아버지 구마 맛 최고다.
그래요?
그래.
조금 나았나?
안 나 몰래요.
소금 났는데요.
안 나왔다.
소금 났는데.
아까 거잖아. 아, 사고 몰래요. 빨리 돌리자 아버지.
아까 노는 거 봤잖아요.
어.
조심해라. 여는 저 소뚜껑에 넘어지면 작살난다.
이 안에 들어야 되지, 이거는.
누나 미안해. 나 지금 물러서다가 누나 신발 밟아버려.
조금 나았고.
아우 눈 아우.
그런 게 나르지.
저 이준.
혜진아 먹어라. 먹어라 먹어.
뭐나 뭐.
할아버지 술도 한잔 드리고 니도 맥주 한잔 하고.
맥주는 안 하고.
할아버지 소주하고 니 맥주 먹고.
너나 못해 자꾸.
여 컵에 잡아서 되지 안 뜨는 거 있잖아.
맥주는 안 먹는다. 뭐 마음대로.
언제 소주 마올게요.
여기
너 뭐야? 나 어디 있다?
이제 뭐 김하고 소태 김하고 뭐 고기 굽는 저 연기하고 막 온통 온 동네 냄새입니다. 냄새. 향입니다. 향. 고기 향. 혜진아, 먹어라. 니 굽어서 그 할아버지. 아, 먹는다고. 온나 온나.
잠깐만요.
이거
됐죠.
이게 뭐라?
나는 밥하고는 안 먹거든. 나는 맥주 먹고.
아,
이준은 안 나와.
나왔는데.
온나 온나. 이거 할아버지 굽는 거 맛있다.
자, 자.
제가 고마울 건데요.
밥 좀 더 가운데 고기 봐봐. 누나 한 잔 줘라.
내가 그냥 되긴 되지만,
이거 줘라.
예?
한 잔 줘라.
어?
알아라.
아이씨, 여기 딱 그래서
할아버지 맥주 드세요.
하지 마.
소주만.
끌어가는 저 뭐야? 뭐야?
네.
아,
이거
나 이런 해도 돼.
고기 많아요.
할아버지도 먹으세요.
마트에 들어가 파는 건 뭐지?
그래서 아버지.
아까 눈 오지만 또 이번엔 비가 오네.
마트에 잘라 파는 거는 작게 잘라 파고, 저 탄이도 끝에 뒤에 다 탄이도 저 대갖고.
우와! 우와. 맞네.
넌 자꾸 지가 가위 잘라냈어.
이거 말이 편해요.
14,000원 써갖고.
이것도 너무
엄마, 내가 다 먹었어.
여기 다 먹고 있었네. 불이 낮에
불 좋다만요.
내가 앞으로 첫 번에 불이 다 탔다.
아, 불 좋지도. 안에 거 좀 타는 건 좋고, 저 타는 것만 해가. 불이 딱 맞지도. 내가 오늘 제가 고기 구우면 어또 좋나 가이케네. 고기 구우는 건 괜찮은데, 저 정민혁 일하는 건 힘들다고. 아버지하고 이주이 지금 그 마지막에 두 줄 구워 갖고 먹고 있고, 나는 많이 먹어버렸고,
우리 먹고 있으니까 다 먹고 치우면 돼.
혜지도 지금 먹고 이제 너무 뭐 게임하는 동만 하고 있고,
아, 배 터진다.
배부르다 하고.
아, 과자 먹고 싶네, 이제.
금방 밥 먹고 들어가지고 금방 빵 크다 하는 거 내 좀 띄주고
<laughs> 이제 그만 먹고 들어와 누우기는 편하지. 방에 뜨뜻한데 누워서 어떠?
예, 제일 좋네요, 이게.
다
제일 좋지?
예.
내 좀 띄주고 다 먹어.
자, 이제 가자, 병원으로.
그리고 금방 빵 하나 다 먹었다.
방에서 뭐 든든하게 쉰다 카디만 이제 뭐 몇 초다.